안녕하세요. 은퇴 후 쌍둥아빠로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무료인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격려의 댓글을 꼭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되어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2024년 9월 21일 토요일 가치 가치 걷기 도보 카페에서 더위를 식히는 반가운 비와 함께 우중산행 원주 치악산 황장목 숲길 계곡 구룡사 세련폭포를 서울에서 출발하는 대여버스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평범한 여행은 추억에 남지 않습니다. 전날만도 사상 최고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였으나 오늘의 우중 도보는 더위를 마감하면서 훨씬 운치 있고 즐거운 치악산 산행 여행이었습니다. 원주시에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역사적인 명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중 황장목 계곡 숲길과 구룡사 세련폭포는 자연과 전통이 어우러진 곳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황장목 숲길은 원주 치악산 자락에 위치한 아름다운 숲길로, 천연 황장목은 우리나라에서 귀한 소나무의 한 종류들이 자라는 곳입니다. 이 지역의 황장목은 질이 좋아 조선시대에는 왕실에서 주로 궁궐을 짓거나 배를 만드는 데 사용했다고 전해집니다. 숲길을 걷다 보면 맑은 공기와 함께 고요한 자연의 소리를 느낄 수 있으며 산책이나 트레킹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길이 잘 정비되어 있어 초보자도 무리 없이 걸을 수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황장목 숲길은 특히 가을 단풍철에 더욱 아름답습니다. 구룡사는 치악산에 위치한 사찰로 신라시대에 창건된 오래된 절입니다. 치악산의 경치와 어우러진 구룡사는 수려한 자연 환경 속에 자리 잡고 있어 많은 불자들과 관광객이 찾는 곳입니다. 구룡사는 9마리의 용이 살던 곳이라는 전설을 가진 구룡계곡 옆에 자리하고 있는데 사찰 근처에는 세련폭포라는 멋진 폭포가 있습니다. 세련폭포는 계곡의 맑은 물이 여러 단계를 거쳐 흘러내리는 폭포로 높이는 크지 않지만 물이 바위 위로 미끄러지듯 흐르는 모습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이 폭포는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어 여름철에는 시원한 물소리와 함께 더위를 식힐 수 있는 명소입니다. 이 두 곳은 자연과 전통 문화가 어우러진 명소로 방문객들에게 자연의 아름다움과 역사의 깊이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가을은 참 예쁘다. 하루하루가 코스모스 바람을 부르네. 가을은 참 예쁘다. 파란 하늘이 너도 나도 하늘에 구름같이 흐르네. 조각조각인 구름도 나를 반가워 새하얀 미소 짓고 그 소식 전해줄 한가로운 그대 얼굴은 해바라기. 나는 가을이 좋다. 낙엽 밟으니 사랑하는 사람들 단풍같이 물들어. 가을은 참 예쁘다. 파란 하늘이 너도 나도 하늘에 구름같이 흐르네. 조각조각인 구름도 나를 반가워 새하얀 미소 짓고 그 소식 전해줄 한가로운 그대 얼굴은 해바라기. 나는 가을이 좋다. 낙엽 밟으니 사랑하는 사람들 단풍같이 물들어. 가을은 참 예쁘다. 하루하루가 코스모스 바람을 친구라고 부르네.
부족한 영상 끝까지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바랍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